밥은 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이십 년 가, 어, 이십 년 넘게 지난 일이에요. 제가 스물한 살 때, 네, 제가 스물한 살 때가 벌써 이십 년 전이네요. 네, 스물한 살 때 큰 사고를, 나름 큰 사고를 친 적이 있습니다. 뭐 범법을 저지르고 이런 건 아닌데 나름 이제 저 부모님한테 약간 거짓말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그게 들통이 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부모님에게, 특히 어머니에게 정말 무지하게 혼이 났습니다. 뭐 이제 등짝도 여러 대 맞고 아주 한 몇 시간 동안 막, 어, 그 퍼부음을 당하고, 아주 그 후로도 몇 주간은 집안에서 눈치가 보여서 크게 웃지도 못하고 바, 거실에 티비 보고 있다가도 부모님 오시면 쓱 방으로 피해서 들어가고 해야만 했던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 중에서 막 사고를 쳤을 때, 그 거짓말이 들통났을 때 일이에요. 당시 막 부모님에게 혼나고 있었는데 어땠냐? 저는 막 뭐 고개를 들 수가 없죠. 막 너무 이제 고개를 들 수 없어 땅바닥만 바라보고 있고, 어머니는 막 분에 차서서 막 한바탕 다 쏟아내신 다음에 씩씩 숨을 고르고 있을 그때 일어난 일이었어요. 너한테 절망 실망했다. 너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정말 나빴다. 막 이야기를 마치시고 한참 동안이나 저를 노려보시던 어머니의 입에서 막, 막 하고 있던 어머니의 입에서 딱 두 글자 문장이 튀어나왔어요. 뭘까요? 오늘 설교의 제목대로예요. 밥은? 밥은? 이거였어요. 아, 점심은 어떻게 했냐? 먹었냐? 이 얘기인데 저는 아직도 이 두 글자가 그 음성이 선명하게 머리에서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저는 그때 정말 등줄기가 찌릿하면서 뼈저리게 느꼈어요. 아, 이분이 진짜 내 어머니구나, 내 엄마구나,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내가 거짓말해서 들켰으니까 할 말은 없지만 나를 이렇게까지 몰아간, 나를 이렇게 거짓말하게 한 뭐 부모님의 억압이나 막 이런 거에 대해서 분노가 있고 막, 어, 반항이 있고 막 좌절감이 있고 그랬는데 그 순간 아, 회개가 되고 납득이 되고, 네, 그래 부모님이 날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데 하고 순종의 마음이 마음으로 그 순간 마음이 좀 바뀌어졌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네, 밥은 하시길래 안 먹었는데요 하니까 바로 밥을 먹으러 갔는데 하필 메뉴가 설렁탕이어갖고 막 그냥 배고파 정신없이 먹는 와중에도 무슨 경찰서에서 막 취조 받다가 먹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좀 이상하곤 했는데요. 아무튼 정말 어, 가, 어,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을요, 사랑을 그냥 감정 문제로 대강 미움의 반대, 미움이 여기 있으면 막 미워하고 막 증오하고 하는 게 여기 있으면 그 반대쯤 되는, 반대편 어디 편쯤 되는 그런 감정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누구를 사랑하거나 미워하거나, 뭐 사랑이 있으면 미움이 없고 미움이 있으면 사랑이 없고, 이 정도, 이 정도로 그냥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보기만 해고 해도 화가 나고 꼴보기 싫고 이런 게 미움이라면, 반대로 보기만 해도 좋고 뭐 챙겨주고 싶고 뿌듯하고 한 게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사랑은, 특히나 진짜 사랑은 그렇게 단순한 감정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사랑은 단지 미움의 반대말이 아니에요. 미움이 그저 상황에 반응해서 쟤 미워 하고 생겨날 뿐인 그런 감정이라면요, 사랑은 단지 그 반대 감정이 아니라 그것보다 훨씬 더 넓고 깊은 문제예요. 감정만이 아니라 때로는 의지, 때로는 습관, 때로는 나의 가치관, 나의 세계관까지 포괄하는 우리의 사명이자 정체성입니다. 상황에 그저 반응해서 어 얘가 좋아, 싫어, 그런 그런 바, 상황, 얘가 나한테 잘해줘, 싫, 어, 안 잘해줘, 이거에만 반응해서 생겨나는 그런 감정이 아니라 상황에 균열을 내고 상황을 변화시키고 나아가는 힘이고 능력이에요. 말이 쓸데없이 어려워지니까 아까 예화로 돌아가서 설명을 해보자면요, 분명 그때 저희 어머니는 결코 그 짧은 시간 화가 풀렸기 때문에, 화가 풀려갖고 다시 제가 예뻐 보였기 때문에 아이고 그러고 보니까 밥은 먹었니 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살뜰히 물었던 거는 아닙니다. 네. 갑자기 또 막 혼내다 보니까 아유 그, 그러고 보니까 얘가 밥을 먹었나 하고 가슴이 뭉클해져서 물어본 건 아니에요. 분명 그 순간에도 마음은, 우리 어머니의 마음은 여전히 온통 저에 대한 분노와 미움, 꼴보기 싫은 마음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말도 곱게 안 나가는 거죠. 그냥 밥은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리고 밥 안 먹었다니까 혼나기도 했어요. 그 다음에 안 먹고 뭐 했냐고. 그런데 그 미움으로 가득 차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아들이니까. 아직도 저놈이 몹시 미워서 뭐 흠씬 두들겨 패버리고 싶지만 미움으로 바라보는 중에도 아들이니까 문득 끼니는 챙겼는지 그냥 입에서 반사적으로 튀어나오는 거예요. 십 년, 이십 년 뭐 무수한 시간 끼니 동안 이제 아들의 이제 끼니를 챙겨줬던 그런 습관이기도 하고, 무슨 일이 있어도 끼니 거르는 건 안 되는 그런 어른들의 그냥 이데올로기 같은 그런 마음이기도 할 텐데, 하여간에 미움이 명백히 여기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내 마음을 가득 채우는 건 미움임에도 불구하고 그거랑은 별개로 서로 상쇄되거나 그래서 상쇄돼서 없어지는 법 없이 모순적으로 내 마음 한구석에 끈끈하게 버티고 있다가, 막 이 격렬한 미움에도 불구하고 한쪽에서 끈끈하게 버티고 있다가 어느 순간 슬그머니 다가와서 그 미움을 누그러뜨리는 그런 진하고 질척한 감정, 이게 바로 사랑입니다. 이것을 염두에 둘 때 비로소 우리는 오늘 본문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오늘 본문 유명한 내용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뭐 여러 절 있지만 한번 사십사 절 내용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정말 유명한 본문, 원수를 사랑하라. 이 유명한 만큼이나 따르기 힘든 본문입니다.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는 게 쉽습니까?
아니, 가능하기나 합니까? 이렇게 미운데, 화가 나는데, 내 마음에 분명히 존재하는 미움과 분노를 무릅쓰고 원수를 사랑할 수 있나요? 아니, 어느 정도면, 어느 정도면 그냥 그래, 내가 참지, 내가 그리스도인이니까 참아주지 하고 그냥 참아줄 수 있겠지만 원수래잖아요. 뺨을 때렸다잖아요. 네. 오리를, 십리를 가게 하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미 원수인 사람, 내 마음속에 이미 저 사람이 나에게 큰, 준 큰 상처가 너무 커서 그냥 참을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서서 얘는 나의 원수야 라고 정해져 버린 그 사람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어요? 이건 사실 말 자체가 모순이에요. 원수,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겠고 더 이상 품지 못하겠어서 얘는 나의 원수야 하고 정해져 버린 그 사람을 사랑하라니, 그럼 원수가 아닌 거 아닌가? 네, 이해할 수 없는 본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늘 본문, 원수를 사랑하라 이 본문을, 이 말씀을 그저 좋은 말씀, 그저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만들어 버려요. 뭐 물론 그렇게 해야 하긴 하는데 현실이랑은 좀 먼, 그래 우리가 정, 정말 그렇게 추구는 해야 되지만 당장의 현실과는 거리가 먼, 이를테면 항상 우리가 하는 말 있죠. 마음은 원인로되 육신은 약하도다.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좋기만 한 말씀으로 만들어 버려요. 뭐 다른 교단 같은 뭐 다른 데 얘기를 좀 소개를 하자면, 그래서 카톨릭에서는 이 본문을 성도들 모두에게 적용되는 본문은 아니고 소수의 훈련된 사람들만, 카톨릭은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소수의 훈련된 사람들, 예컨대 세속과 단절되어 살아가는 수도사 같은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본문이다라고 이렇게 해석하고 있고요. 세대주의자들, 이단들이죠. 이 사람들은 지금 세대에 가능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 뒤에 올 새로운 세대, 새로운 천년 왕국에서 가능하다. 지금 이 땅에서의 일은 아니다. 이렇게 해석해요. 루터주의자들, 우리랑 뭐 비슷하긴 하지만 종교개혁자긴 하지만 우리랑 좀 차이가 나는 루터주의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그렇습니다. 원수를 사랑해야 합니다. 하지만 내 힘대로 되지 않으니까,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합시다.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 지어버려요. 그래서 하나님, 원수를 사랑해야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원수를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고 그냥 접어둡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 달라고 기도하고는 여전히 원수를 미워하고 살아요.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도 사실 종종 이 루터주의자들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원수를 사랑해라 이거 보면 그래, 원수를 사랑해야지 떠오릅니다. 누가 원수가 떠올라요. 아, 사랑해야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주세요. 언젠가는 사랑하게 해주세요. 마음이 풀려지게 해주세요. 하고 젖혀놔요.
하지만 오늘 본문은 결코 그렇게 얼렁뚱땅 은혜롭게 해석하고 언젠가 언젠가 사랑하게 해주세요. 언젠가 능력을 주시면 내 마음이 풀어지고 그럼 그, 그와 다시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주신 말씀이 아니에요. 언젠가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말씀이 아니라 지금, 바로 지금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씀이에요. 내 미움과 상처가 가라앉고 회복되고 저 사람도 좀 뉘우친 것 같고 막 사과하고 그래서 원수가 더 이상 원수가 되지 않고 나서야, 원수가 이젠 원수가 아니야, 이렇게 되고 나서야 사랑하라, 그 원수된 문제가 해결되고 나서야 사랑하라 이 말씀이 아니라 지금 내 분노와 상처가 그대로 살아있는데, 내 미움이 여전히 있는데, 여전히 원수가 원수인데 그 원수인 지금 그대로 사랑하라라는 말씀이에요. 과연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사랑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움과 부딪혀서 없어지는 그런 감정이 아니고 사랑과 미움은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사랑과 용서는 일반적인 세상적인 사랑과 용서의 순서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기준은 이렇습니다. 세상의 기준은요, 사랑과 용서의 순서를 따져보면 세상의 기준은 용서가 먼저입니다. 용서해야 사랑할 수 있어요. 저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어요. 내가 화가 나요. 미워요. 죽겠어요. 근데 뭐 어떻게든 그, 그 사람이 사과를 했든지 뭐 어쨌든지 뭐 상황이 어째, 어떻게 돼서 내가 그래 용서하자. 그래 용서하자. 이제 원수가 아니게 되자. 그러고 나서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상처에 대한 보상, 뭐 잘못에 대한 사과 이런 게 있어서 내 마음이 어느 정도 수습돼야지 그래 용서하자, 털어버리자 하고 자 이제 다시 시작하자 하고 사랑할 수 있어요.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가 사과하고 보상하고 마음이 풀어져서 원수가 더 이상 원수가 되지 않고 나서야 비로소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사십육 절 뭐 이하에서 말하는 세리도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한다. 이방인도 자기 이웃은 사랑한다. 이 말이랑 똑같은 말일 거예요. 하지만 우리의 사랑의 방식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의 방식, 사랑과 용서의 순서는 결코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랑과 용서는 뭐가 먼저냐? 사랑이 먼저예요. 내 안에 불일 듯 일어나는 미움은 물론 미움이에요. 내 안에 있는 상처는 물론 상처예요. 원수는 물론 분명 원수예요. 그래서 미움이 분명 있어요. 그런데 그것과 별개로 사랑 또한 가능합니다. 사랑 또한 해야 합니다.
여러분, 아까 설교 초두에 들려드린 예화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제가 정말 미워 죽겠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밥은 하고 두 글자 물어보고야만은 그런 어머니의 마음을 생각해 보세요. 사랑은 원래 그런 거예요. 내 마음이 속상, 내 마음의 속상함이, 미움이 다 풀어지고 나서야 용서하는 게 아니라 속상하고 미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미워 죽겠어서 그래서 완전 백 퍼센트, 완전 백 퍼센트 다 그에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나아갈 수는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그래도 조금쯤 내가 외면하고 싶지만 다시 한번 고개를 돌려서 그를 바라보고 용서하고 하려고 하고 잘 안 되지만 할 수 있는 만큼이라도 그에게 다시 손 내밀고 사랑을 시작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우리의 사랑의, 사랑과 용서의 순서는 사랑이 먼저입니다. 용서하고 나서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 용서가 안 되는 게 있어요. 저 사람이 나한테 용서가 안 돼요. 내가 여전히 미워요. 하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를 품으려고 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하셨든지, 하셨듯이 그 사랑으로 내가 그에게 다시 한번 손 내밀고 내 마음에 도저히 용서가 안 될 때라도 내 믿음의 분량만큼이라도 이미 사랑합니다. 사랑의 작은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단단한 미움의 벽에 사랑이 조금씩 상처를 내고 마침내 어느새 자라난 그 사랑이 그 미움을 누그러뜨리게 만드는 것, 사랑으로 미움을 이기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사랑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야 하냐? 우리는 바로 그러한 사랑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빚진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아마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랑할 만해서 사랑해 주신 게 아니죠. 하나님이야말로 정말 어땠어요? 우리가 미워 죽겠는데도 사랑해 주셨다 하는 거예요. 한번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말씀, 삼 절 말씀만 한번 먼저 볼까요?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선악과 사건 이후에 죄인 돼버린 우리는 원래 죄를 원수처럼 미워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아니게 되었어요. 분노의 대상, 진노의 대상, 처벌의 대상이 되어버렸어요. 창세기 육 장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차라리 사람을 만들지 않았으면 더 좋았겠다라고 후회하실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도 우리가 미운 거예요. 우리 죄인된 우리가 너무 미운 거예요. 내가 사랑으로 창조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배신하고 끝없이 배신하고 제 갈 길로 가버리는 그 죄인된 우리가 너무 미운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미워하시면서도 정확히 말하면 우리의 죄를 미워하시면서도 또한 크게 사랑하셔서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 하나님께, 하나님이 우리를 보면 진노밖에 나오지 않는 그런 진노의 자녀였지만 또한 사랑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하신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 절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우리가 밉지만, 죄인된 우리가 그 죄의 모습이 너무나도 밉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우리를 끝없이 살게 하시고 구약의 모든 그 은혜의 방편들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려고 정말 온갖 수단을 다 쓰시고 그 모든 것이 다 실패한 다음에는 우리가 결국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을 다 우상 삼고 결국 그냥 제 갈 길로 간 다음에는 마침내 할 수 없다. 기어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까지 우리를 위해 희생시키심으로써 우리를 바꿔 놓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그럴 자격 있는 존재가 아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보기에는 상황 놓고, 상황과, 상황과 조건만 놓고 보면 얘는 도저히 가능성이 없어. 얘는 끊임없이 나를 화만 나게 만들어 하는 게 바로 우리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시기까지 끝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래서 마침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의 대상으로 바꾸어 놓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랑의 능력이에요. 미움은 미움은 상황과 조건에 그저 반응할 뿐입니다. 얘가 나한테 잘못했어. 얘가 나한테 화나게 만들었어. 그럼 미워해. 상황은 그대로예요. 미움이 그대로예요. 그래서 미움, 미움의 분량이 그대로예요. 세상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나한테 잘하는 사람만 사랑하고 나한테 안, 자, 잘하지 않은 사람 미워하고 나한테 상처 준 사람 원수로 여기고 바뀌지 않아요. 아무것도 나아지지 않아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가 품어야 될 진짜 사랑이야말로 어떠느냐? 상황을 바꿔놓는 그런 능력이에요. 분명 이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줬어요. 이 사람이 나에게 잘못했어요. 하지만 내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에게 사랑의 손길을 내밀 때, 그를 품고 용서하고 사랑으로 이끌려고 할 때에 그와 나의 관계가 변하고 그 사람이 변하고 또 내가 변하게 만드는, 그래서 상황과 조건에 그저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조건, 어떻게 보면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사람과 조건마저 기어이 바꿔놓고, 바꿔놓고, 바꾸어 놓고야만은 그런 능력이 바로 사랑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리스도의 사랑이죠. 로마서 오 장 팔 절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확증하셨다. 증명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능력의 사랑인지 톡톡히 보여주셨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가치가 없을 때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할 만한 사람으로, 그 사랑의 대상으로 바꿔놓으셨다. 그 능력이 있다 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에게 사랑은 감정이 아닙니다. 사람 마음이 내 맘대로 되나? 사람 사랑스럽지 않은데 어떻게 억지로 사랑해? 그건 그런 척만 하는 거 아니야? 위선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요. 어, 물론, 물론 너무 꾸며서 너무 너무 억지로 위선적으로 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렇게만 생각하는 건 결코 우리에게 있어서 사랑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고 하는 이야기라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 사랑은 능력입니다. 상황과 조건을, 내 감정을 바꿔놓는 능력이에요. 우리에게 있어서 사랑은 사명입니다. 자연스럽게 안 된다면 억지로라도 하는 거예요. 아까 루터주의자들처럼 하나님 사랑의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 사랑의 마음을 주셔서 제가 그 사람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백날 기도하면 구십구 퍼센트 안 됩니다. 구십구 퍼센트 안 돼요. 그냥 기도, 기도한, 뭐 그런 경우도 있, 있을 수도 있겠죠. 내 마음 갑자기 좀 풀어져서 사랑하게 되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거는, 그래 내가 너에게 특별한 은혜를 줘서 미움을 녹여줄게 사랑해, 그게 아니라 네가 당장 기도하면서, 물론 기도하죠. 기도하면서 그 사랑을 주실, 사랑의 마음을 주시라고 기도하면서도 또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때에 내가 저절로 안 된다면 애를 써서 힘써 지켜가는 그것이 바로 사랑이란 거예요. 사명으로서의 사랑. 우리가 애써 노력하고 헌신해야 하는 그런 대상으로 사랑, 대상으로서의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사랑이란 그냥 뭐 fall in love, 뭐 마법과 또 같이 자연스럽게 솟아나는 그런 감정만이 사랑이 아니라 정말 언젠가 원수도 사랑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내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는 정말 입만 산 그런 사랑이 아니라 오늘 피폐한 마음을 가진 나, 지금의 나로서도, 은혜가 떨어졌을 때의 나로서도 사랑을 위해 노력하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사랑이에요. 서로 끊임없이 부딪히는 가운데 미움과 원망의 벽이 점점 심해져가는 와중에서도 그래도 사랑해야지 하고 한 번 더 마음에 품는 것, 그것이 사랑하십니다. 사랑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정말 애써서 사랑하십시오. 때로는 억지로 사랑하십시오. 이건 사실 거창한 얘기가 아닙니다. 아, 저 셀지기 도저히 못 참겠어. 그냥 다른 셀로 옮겨달라 해야겠어. 하다가도 그 셀지기가 다른 사람한테 실수했을 때 어떻게 그럴 수 있냐 하는 그 사람에게서 아, 그래도 커버해 주려고 그 셀원 붙잡고 대신 사과하고 아쉬운 소리 늘어놓고 그러는 게 사랑이에요.
저 사람 너무나 미워서 정말 저 사람 그냥 외면하고 싶은데 저 사람이 진짜 어마어마한 실수량에 다가가고 있어서 야 그래도 그건 안 되지. 야 네가 뭔 참견인데. 좋은 소리 못 들을 거 알면서도, 그럼 내가 엄청 속상할 거 알면서도 야 그래도 이건 아니야 라고 말려주는 게 사랑이에요. 오늘 주, 어, 제목이 밥이니까 살인의 추억 기억나시죠? 송강호가 박해진이 이놈이 박해진 이놈이 범인이다 생각하면서도 정말 저놈이 틀림없는데 증거가 부족해서 못 잡아넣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막 이를 갈아 부, 막 이를 그래 영화 얘기한 김에 네, 너무 그래 영화 얘기한 김에 네, 너무 옛날 영화 얘기하고 있어서 좀 그런 미워도 다 옛날 영화 얘기하고 있어서 좀 그런 미워도 다시 한번 네, 아무도 모르는 표정인데 저도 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국 영화사에 어, 영화사에 꽤 유명한 영화예요. 미워도 다시 한번 하는 게 바로 사랑이에요. 미운데 밉지 않은 사랑이 아니라 미워도 원망스러워도 다시 한번 다가가고 다시 한번 참아주는 그런 사랑입니다. 밉고 원, 너무 밉고 원망스러워서 내가 그렇게까지는 못하겠어. 완전 백 퍼센트 사랑으로는 안아주지 못하겠어. 하나님 저 여기까지는 안 돼요. 하더라도 그래도 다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이라도 이번만이야 다신 안 해. 진짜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불평하면서라도 다시 한번 그를 향해 손 내밀어주는 그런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 사랑이 어떻게 보면 보잘것없어 보일 수 있는 그 사랑이 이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첫 번째로 아까 얘기했듯이 관계를 변화시킬 거예요. 오늘 셀 모임 과제 주보에도 적어놨지만 한번 틀어졌다가 회복된 그 사이들을 떠올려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거창한 일이 있어서 관계가 회복된 경우 별로 없을 거예요. 단초는 아주 사소한 걸로 시작될 거예요. 정말 견고해 보였던 미두, 미움의 벽이, 그 높은 담이 정말 사소한 걸로 인해서 무너져 내리고 관계가 회복된 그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우리의 부족한 손길이 우리가 정말 억지로 했던 그 한 번의 그 한 걸음의 접근이 우리에게 있었던 그 미움과 다툼의 관계에 바꿔 놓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한 그 사랑의 손길을 통해 정말 그 관계들을 회복시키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바꿔 놓을 거예요. 제가 엄마한테 막, 어머니한테 막 혼나다가 두 시간 혼난 것보다 밥은 그 한마디에 제 마음이 녹아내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꾼 사람은 날카롭게 막 정신 번쩍 들게 정말 가르쳐 준 사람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모난 부분, 여러분들의 실수, 여러분들의 아픔 감싸준 사람, 이해해 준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남을 날카롭게 막 날카롭게 정죄하고 고쳐주고 고치려고 막 그를 혼낸다고 할지라도 변화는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를 품어주었을 때 그가 바뀔 거예요. 물론 한정없이 그를 뭐 오냐오냐만 한, 하는 게 아니라 지혜가 필요하겠지만 기본적으로 품어주면서 바꿔야지, 칼같이 내치면서 그가 잘못할 때마다 칼같이 내치면서 그가 변화될 것을 기대할 수는 없을 겁니다. 사랑으로 그를 품을 때 그가 변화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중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사랑이 나를 바꿔 놓을 겁니다. 나를 바꿔 놓을 거예요. 누가 나에게 상처를 주었을 때 바로 물어버린 사람, 누가 나에게 잘못했을 때 바로 정말 반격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랑을 품을 줄 아는 사람, 그리스도를 달, 그리스도의 사랑을 닮아갈 줄 아는 사람, 사랑받고 이해받고 포용당하는 것보다 내가 사랑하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손해보는 것이 오히려 복이고 복이고 기쁨이고 행복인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 사람 가운데 진정한 기쁨과 평안, 사랑이 가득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상황과 조건에 그저 반응하는 미움과 혹 그냥 겉껍질 뿐인, 그냥 좋은 사람에게 좋게 대할 뿐인 그런 사랑이 아니라 진정 상황과 조건을 바꿔놓을 수 있는, 진정 미움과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진짜 사랑을 누리시는 우리 청년들 되시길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 감정이 아닙니다. 상황과 조건, 그가 나에게 잘해주면 좋아해주고 그가 나에게 상처를 주면 화내고, 그렇게 단지 반응하는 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사랑의 모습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사랑은 상황과 조건을 뛰어넘는 사랑, 그것을 바꿔놓는 사랑, 미움에도 불구하고 사명으로서, 나의 목적, 삶의 목적으로서 그를 한 번 더 마음에 품고 다가가 줄 수 있는 그런 사랑입니다. 그런 사랑이 있을 때 그와 나의 관계가 바뀌고 그 사람이 바뀌고 또한 나 자신이 변화되는 크나큰 역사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랑의 능력이 가득한 우리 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